야, 재민아, 너 자석! 자석! 어딨어? 그래? Off the ball.
윤서!
이빵. 가자. 자, 옷 좀 입고 가겠습니다. 시원해. 아, 시원해라.
아, 골을 못 찍었네. 한개 나이스.
정현우! 뛰어! 준규야 뛰어! 내려! 내려! 내려!
아, 상민이 좋아.
꾸준아!
잠깐, 야, 영수아 잠깐 찍어줘봐. 옷 좀 입고. 집중 갔다 올게. 야, 천천히 입지 마.
윤철상! 빨리 와.
그거 아는데 내가 저울링을 안 굴리고 못해.
정인호!
됐다, 야, 열렸어! 가자!
네, 신발끈 푸는 법 가르쳐줄게. 이거 싹. 바로 풀려. 다시. 싹. 위를 잡고 싹. 싹.
야, 집중하자. 야, 오혜성! 뛰어!
긴장되는 순간.
가자. 형 좌석 있어요? 어디요? 어? 아 진짜? 나 확인해요? 확인해요? <laughs> 그래요? 스트레스는 당연한 거죠. <laughs> 그냥 나 이렇게 확인하는 거 좋아해서. 아 심심해 이거 찍는 거. <laughs> 야 안영주 어디 가니? 재환 좌석 있어? 몇 번이야? 그래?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아, 1등 영웅이구나.
민호 찍을 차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laughs> 난 것 같아.
민호 얘도 존나 늦게 왔어.
그냥 물어봐.
뭔 소리야, 나 중간이야 딱 11.
와. 킬링이다 킬링. 아 재미없어. 존나 심심해. 아, 요즘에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참 많이 하지. 지금 이미 확대하고 있어.
어, 한교 굿수비. 이런 거 오랜만에 해봐. 심심한 짓 오랜만에 해봐. 네, 좌측에, 아, 우측에 남효준. 자, 임종문. 자, 오혜성. 자, 갑자기 유상민. 킬링. 아, 길어, 시간이. 종문이 화나 있지?
킬링 패스. 블루 드래곤. 나이스 현우.
추석 밥 먹었어?
어?
치킨 먹을래?
치킨?
어.
어디서?
시켜 먹을래?
다 같이?
어.
그래, 같이 먹자. 야, 근데 이거 멕시카나가 맛있다더라.
<laughs>
<laughs> 아니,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그치.
어.
취향, 뭐 좋아해?
멕시카나가 맛있다는데 요즘 다들 그거 어.
아, 그래? 너는 상관없지, 근데. 근데 멕시카나가 맛있대?
그거 뭐 아니 뭐 먹을까?
아, 몰라.
몇 명이 먹는 거야?
어?
몇 명이 먹어?
뭐 한 5명. 아니야.
아, 그래? 치킨 지장 있으면 안, 아, 뛰는데 지장 있으면 언제 먹지?
아니, 아니라, 뭐. 이러면서.
애들 다 먹는데 뛰는 애들?
영승이 형 나랑.
아, 둘이?
수훈이랑.
먹을까? 아, 먹을게. 어, 근데 언제 먹게?
지금 시켜 먹을래?
그래, 그래. 오, 왜 패널이야?
아, 펜으로 내가 또
왜 패널이야? 왜 패널이야? 못 찍었는데 이거?
쫄깃 쫄깃 쫄깃. 어, 그래.
나이스!
와우.
갑자기 배를 까네. 아, 치킨 먹지 말까?
치킨 먹을 거?
치킨 시킨다는 거.
누가? 누가? 아, 그러게. 누가 치킨 시켜? 저기 여자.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돼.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
아는 여자. 네? 네? 아, 아는 애일걸?
형 잘 사겨요?
어.
오.
넌 못 사귀지.
저 진짜 개잘 사겨요.
아, 그래? 결혼할 거야?
예. 형 결혼하실 거예요?
<laughs> 어? 아, 해야지.
아, 결혼만 한다는 거죠?
내 말 더럽게 마셨어, 아니,
아, 누구랑은 안 한다, <laughs> 한다는 거 말하는. 아, 그분이랑 결혼하세요?
그분이랑 해라.
아, 근데 저 저공 되게 싫어.
왜?
비닐이, 그 돌기가 없어, 너무. 컨트롤이 잘 안 돼. 나, 일부러 지금 돌파 안 했는데 형 저한테 공 주세요. 저 돌파해보게. 지금 몸이 아직,
미안하다. 못 맞춰주겠다.
아, 형이 공 잡고 가만히 있더라고, 나 안 주고.
어, 뭐야. 아, 그랬어?
<laughs>
아, 아까 할 때 말하는 거?
아, 근데 저도 할 데가 없었거든요?
어.
근데 그때 내가 이제 내 능력을 발휘, <laughs> 할 데 없는데 내가 한번 해본다.
아.
아, 니 비어 있었어?
저 형이랑 계속 같이 있었어.
계속 비어 있었어, 너?
같이 그냥 주고 짧게 짧게 있었어. 되게 가까운 데 있었어.
미안.
아니 아니. 근데 나도 줄 데가 없더라고 진짜. 뒤밖에 없어서 돌파해야 될 것 같아.
좀 멀리 줄라 그랬지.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
응, 맞아. 그렇게.
정말
왜?
허공의 정신.
힘들어, 저게 지금 이제.
형 고등학교 때 무서웠는데.
아, 알아, 너?
네.
아, 좋은 거였지, 니들?
네.
무서운 얼굴.
형이랑 동갑이에요?
어, 나랑 동갑. 아, 안 갔지?
응?
동갑 안 갔지?
아, 같아요.
그래? 너무하네.
<laughs> 아니, 왜요?
<laughs> 그냥
<laughs> 근데 저 형 되게 착하던데.
착하다고?
네.
와, 저기네.
착해졌지.
맞아.
나이스 한 개, 나이스 한 개.
헬스장에서 만났어. 옛날에 거기서 한번 같이 뛰었어, 공.
바로.
어디지?
아우! 준모 빡치면 옛날에 그냥 한 대 때리면은 그냥 여기 진짜 멍 이만해져서 왔어. 그 다음날 다른 애들.
와, 진짜요?
어, 딱 한 대 때리면 그냥 살짝 이렇게.
와.
진짜 힘이 달라.
피지컬이 다르잖아.
준모.
힘이 닿았다고?
진짜 힘이 달라.
힘 졸라 쓰지 않아요?
저 형 거기서 같이 뛰었는데? 거기 막, 유엔인가? 아니, 어디, 연합 같은데 잘, 아니요, 여기,
아, 채비?
잉여 말하는 거 아니야?
잉여.
가끔 용병으로 뛰는 거 아니야?
거기에 그 학교 있어. 오, 종문이 씨.
오.
내려! 내려!
야, 뒤로 존나 뛰어.
내려!
뒤로, 무조건 뒤로 존나 뛰어.
내려! 오케이! 오, 내려!
오늘 나 아자를 보여줄게요.
내려!
보면서 내려가, 보면서!
보면서 내려!
보면서!
그치? 좋은 수비다.
나이스.
오, 오늘 참.
애들이 좀 머리를 쓰면서 축구하네, 이제.
그게 누구 때문이냐?
It's me!
아, 깜짝이야.
그게 누구 때문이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You!
세상에 사람 만드는 거 누구? It's me.
하지만 쟤는 아직 사람이 되지 못했다.
누구야?
저 새끼 못 만들겠더라.
어? 저 새끼는 안 되겠다. 쟨 사람이야.
혜성 여기서 얼굴도 교체하잖아? 저 새끼 울어.
아, 그래?
한번 해볼까? 운다고? 교체 한번 해볼까 지금? 진짜 울어. 허락했어.
허락했어, 회장님이.
야, 허락했어.
저래도 되냐? 경기장 저래도 되는 거야?
어?
그래, 뭐, 브루스, 야, 여기 브루스 치는 데 아니야. 클럽 아니야.
갑자기 앉네.
어?
갑자기 앉아.
오.
와. 와.
와.
안 밀리는 것 봐봐, 와.
근데 내가 진짜서 화냈다. 적당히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진짜.
유상민 연애하더니 통통 밀리네?
내려! 대형을 갖춰! 계속 내려, 계속 내려.
아싸, 3분 남았다.
오, 나이스.
피로 박수 존나 귀엽네. 물 깬 줄 알았어. 개 귀엽네.
원래 항상 평균 줄여놔야 돼.
창판.
와! 와우! 아깝다.
물철성이 힘들어?
1분 30초 남았다. 조공이 조금
오, 흘렀다. 아.
집념. 이청용, 이청용, 이청용. 와!
아.
규진! 규진! 시간 보고 있어?
근데 왜?
시간 보고 있어?
바꿔달라고 나 간다.
1분 남았어.
힘들어? 존나 아파. 뒤에 여기. 올라왔어.
왜? 지 올라왔어 그냥?
아니 여기다 툭 떨어져.
어, 그럼 정규직 올리면 되겠네.
정규진! 규진 시간 보고 있는 건가?
시간 말해줘야 될걸?
어, 지금 끝났어.
준서야 좋다, 준서 좋다.
녹화 정규재!
준서야.
뭐야 이거 뭔 볼이야? 아니 형 선수들이 빼. 저 새끼 하기 싫어해.
아, 저 안영주다 이거. 이거 100%야. 와, 안영주 어디 갔어?
남편도 염력 쓴 거야 지금?
안영주 빼 진짜. 야, 안영주 어디 갔어?
아 근데 염력 교체야.
그러니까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laughs> 야, 군면제 아니야, 그럼? 군면제 아니야?
안영주? 하기 싫어하더라고.
왜 싫어해?
윙백하고 싶대.
딴 데 가서.
어디 저기 마세라노 가서 하라고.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엄청 때림?